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이번 소개할 제품은 케이엠모터스의 히든포켓 트렁크 정리함이란 제품입니다. 일반형과 포켓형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소개할 제품은 일반형이고요. 품질 표시에서 제품의 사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원산지는 중국이고요. 개봉을 하면 접이식 받침대와 본 트렁크 정리함이 들어있습니다. 트렁크 정리함 위쪽에는 케이엠모터스 로고도 있고 Made in China라는 중국산 원산지 라벨도 붙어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양쪽에 벨크로가 있는데요. 이 벨크로를 떼어내고 벌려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완전히 벌리면 이 단이 되지만 반은 접어서 반만 벨크로를 양쪽을 붙이면 이렇게 일 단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일 단으로 사용할 때 이 받침대를 접힌 상태 그대로 넣어서 이렇게 받침대도 이 단으로 벌리고 아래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이렇게 이 단 정리함이 완성이 됩니다. 꺼내기 좋게 한쪽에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 있어서 쉽게 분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벨크로로 된 칸막이가 있습니다. 붙여서 칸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. 안쪽에 고무줄이 있어서 고정이 필요한 제품도 고무줄로 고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바닥에도 보면 양쪽에 이렇게 벨크로가 있어서 순정 매트에 깔았을 때 미끄럼을 방지해 줍니다. 양쪽에 손잡이가 달려 있고 내부에는 심이 들어있어서 이게 단단합니다. 그쪽에 마감도 잘 되어 있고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벨크로가 사용할 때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이쪽에도 붙이는 벨크로가 있으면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네요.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.